여자들이 제일 싫어하는 남자는 이런 남자입니다. 안녕하세요, 훈장입니다. 오늘은 여자들이 제일 싫어하는 남자의 특징을 말씀드릴까 하는데, 만약 본인이 이 특징에 포함이 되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신다면 본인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봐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모든 여자가 이런 남자를 싫어한다 라고는 말씀을 드리지 못하지만 대부분의 여자들은 소유욕이 강한 남자에게 거부감을 느낀다고 합니다. 물론 본인이 무언가를 간절하게 원할 때, 갖고 싶을 때 소유욕이 생기는 건 자연스러운 일이지만 상대방에게 부담스러움을 느끼게 할 정도의 욕구를 보여준다면 잘못됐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이런 강한 소유욕을 보여주는 모습이 어느 상황에서 잘 나타나냐면, 이 여자와 사귀진 않지만 서로에게 어느 정도 감정을 가지고 연락을 하고 있을 때, 한마디로 사귀기 바로 전 단계에서 강한 소유욕을 보여주는 남자분들이 많습니다. 이런 남자분들이 여자에게 하는 행동들을 보면 사귀기도 전에 이미 본인은 이 여자의 남자친구라고 생각을 하고 집착을 하고 압박을 하고 선을 넘는 행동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한마디로 상대방이 느꼈을 때 공포감을 주는 남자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만약 본인이 이런 남자 같은데 라고 한다면 절대로 무조건 고치셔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아는 지인의 이야기를 해보면 이 사람이 강한 소유욕을 가지고 어떤 여성분을 만나셨는데 어쩌다가 저를 포함해서 셋이 만나게 되는 자리가 있었습니다. 근데 당연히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아는 지인이 만나고 있는 여자니까 친절하게 웃으면서 질문도 하고 대답도 하고 그냥 예의를 차리기 위해서 했던 행동이었지만, 그 지인에게는 저와 본인이 만나는 여자가 예의로 웃으면서 했던 대화들이 불편하게 다가갔는지 화를 버럭 내던 일이 있었습니다. 그만큼 제가 겪고 생각을 했을 때는 남자인 나조차도 두려울 정도로 별것 아닌 일에 화를 내는데 이 사람을 만나고 있는 여자는 얼마나 더 무서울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었습니다. 쉽게 이런 남성분들을 설명드리면 집착이 매우 심하고 의심이 많고 믿지 못하고 폭력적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상대방을 좋아하는 마음에 나만 봐주었으면 하는 마음에 하는 행동이라는 것이 이해는 가지만 너무나도 잘못된 행동으로 접근을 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행동을 하면 연인은 무슨 주변에 사람이 한 명도 남지 않을 겁니다. 물론 이런 공포스러운 특징이 남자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라 여자에게도 있기 때문에 만약 본인이 이런 사람이 아니다라고 생각하신다면 본인이 만나는 여자에게 이런 특징을 본 적은 없는지, 아니면 만나고 싶은 여자에게, 만날 예정인 여자에게 이런 특징이 보이진 않는지 제대로 확인하고 만나시길 바라겠습니다. 한순간의 사랑으로 이런 사람과 연애를 시작하게 되면 떠날 수도 없는 고통스러운 공포스러운 연애를 하게 되실 겁니다. 이상 여자들이 제일 싫어하는 남자의 특징을 말씀드렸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위에 있는 수염 눌러주시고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